자, 오늘은 어, 어제 이제 코스닥이 삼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급등을 하고, 오늘은 사실 음봉을, 깊은 음봉을 좀 예상을 했어요. 뭐 오늘 예상보다는 굉장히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이. 어, 왜냐면, 어, 일단은, 일단은 가는 구조, 가는 형식은 제가 저 어제도 말씀드렸듯, 어, 이게 아일랜드 갭으로 형성이 되려면은 앞으로 뭐 추세 전환해서 앞으로 갈 수는 있어요. 어, 뭐 대외 악재 그리고 정치 외교적 악재가 더 악화가 될 것 같지는 않죠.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옵션 만기일 지나니까 사실 굉장히 갑자기 강대강 모드에서 어, 그러니까 대화 협-, 협상의 의지가 드러나기도 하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계산이 틀렸다. 지금 이렇게까지 우리나라가 일본을 상대로 불매운동을 할 줄을 몰라가지고, 음? 자국의 피해가 크다. 뭐 그런 상황으로 지금 언론에서, 언론에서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일본에서도 어떤 일본 국민들도 아베 정권을 그런 방식으로 우리, 우리도 피해가 오는데 왜 그렇게, 어, 강수를 던지냐, 이거 완전히, 어, 어, 어떤 들고 일어났다고 하죠. 그 뉴스 보시면 아시듯, 아실 수 있듯, 아무튼 분위기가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어, 양쪽으로, 어, 서로 피해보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 거를 규탄하는 모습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아 그만 하-, 그만 더, 어, 시-, 이제 더 가지 말고 지금 현 상태에서 뭐 바로, 음, 바로 이게 없었던 일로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러진 말고, 어, 더 가진 말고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풀어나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런 부담 때문에 증시가 많이 떨어져 내려왔는데, 어, 여기서 뭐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면 사실 폭락의, 어, 여지는 거의 사라진 거죠. 어, 그러니까 적당히 뭐 조정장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장이 폭락할 만큼, 어, 이런 위협적인 상황은, 음, 당장은 일단 끝나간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 무조건은 아니지만 혹시 모르는 일이지만, 음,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반등에 이어가는 게 일단 맞지 않나. 그런데 그 반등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무슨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건 미국장에서나 뭐 나오는 거고 우리는 저 정도까지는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일단 눌렸다가 이런 구조로 가거나 삼중바닥을 그리거나 아니면 뭐 폭삭 주저앉아서 다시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가거나, 하여튼 올라가다가 조정을 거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더 올라갔다고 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최선의, 어, 상황은 이 음봉 하나를, 어, 삭제를 시켜버리는 장대 양봉을 하나 거치고 나서, 어, 살짝 조정을 거치는 게 낫지 않나, 어, 싶어요. 근데 그게 안 나왔거든요. 일단 아일랜드 갭 형태만 나오고 오늘 살짝, 어, 갭 음봉, 갭 음봉을 주고, 어, 이렇게 오늘은 어쨌든 갭 떠서 밀려, 밀렸기 때문에 갭 음봉인 거죠. 뭐 작지만 그 폭이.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목들은 사실 밑에서, 음, 거래 없, 거래 없이 아직도 그냥 꿈물 되는 것들은 별로, 어, 재미는 없었을 겁니다. 이제 그러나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오늘로 이제 선택된 종목들은, 어, 거래가 실리면서 급반등이 나왔을 거고요. 그런 종목들도 대부분 어제까지는 별 볼 일 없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까지도 뭐 별 볼 일 없이 그냥 가만히 있던 것들은, 어, 다음 주에도, 어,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수요일이든 순차적으로 갑자기 슈팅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음, 그런 것들 한 번 정도라도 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바람직해 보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이러한 거라는 겁니다. 지금 뭐가 있을까? 오늘 급반등에서 올라온 종목 중에서, 어, 모트렉스를 보시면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가 어제까지만 해도 얘가 뭐가, 어, 있었어요? 얘가 티가 나요? 어제까지만 봐도 이게 아, 내일 급등할 거야 라는 이게 티가 납니까? 대부분 지금 이런 상태에 많죠, 종목들이. 근데 갑자기 거래 터지면서 들어와요. 대부분 이 지금 거래 없이 계속 밀렸던 거는 이 거래가 들어옵니다. 대신에 내려올 때 이런 거래가 빵빵 터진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러면 반등 때도 더 큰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작은 힘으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내려올 때 거래가 빵빵빵 터졌으면은, 어, 그 종목은 일단 교체 대상이, 어, 일단 교체 대상, 아, 선순위로 보셔야 합니다. 어쨌든 지금 뭐 정치 외교적 환경이, 어, 지난주까지 너무나, 어, 너무나 사실 갑갑했는데, 어, 이번 주 이제 어제 엊그제 옵션 만기일 전날을 지나면서부터 뭔가 하나씩 이제 풀릴 조짐이 생겼고, 어, 좀 더 이제 마음 졸릴 일은 조금 이제 많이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다음 주 정도가 굉장히 핵심이 될 거라고 봅니다. 다음 주. 그리고 일단은 우리 증시가 갭 음봉이 나왔는데 보통은 이제 갭 음봉을 갭 양봉으로 덮으면 더 이게 이제 아일랜드 갭 다음으로 센 파동이 나옵니다. 추세 전환 파동이. 그러니까 이제 내일 월요일은 가장 좋은 게 이제 갭 띄우고 양봉으로 마감하는, 그냥 이날과 같은 게 하루 나와주는 거, 음봉을 덮어내는 뭐 그런 거 어, 기대를 해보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 하나를 없애야 돼요. 이 하나가 없애는 게 상당히 버거, 버거울 겁니다. 이게 칠 점 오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쉽-, 어려워요. 그러나 사이드카 걸린 자리에서부터 평균적으로 오에서 십 거래일간 시장은 오에서 십 퍼센트 올라왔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데이터상으로, 기존 데이터상으로. 그러면은 지금 어, 사이드카 걸리고 그걸 돌파하는 자리 오에서 십 거래일이면 아직도, 어, 며칠 더 남아 있고요. 충분히 올라갈 여지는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별 다른 일이 없으면 정상적으로 올라올 수 있을 거고, 다만 지금 오늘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수급이 이제 개인들이 워낙 많이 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 수급적으로 굉장히 많이 샀고, 어, 이게 신용이면은 조금 뭐 곤란한데, 그렇다고 해도 뭐 신용으로 샀다고 사람들이 샀다고 해도 신용은 이제 보통은 바로 샀을 때 떨구려고 하지 않고 한 삼 개월 정도 누적돼요. 그러니까 신용 만기일에 걸, 만기일 정도 이제 되는 것들이 반대매매 역할을 많이 합니다. 즉 기다릴 만큼 기다려서 수익을 못 본 종목은 대부분 반대매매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신용 종목은. 그러니까 신용을 쓸 때 유의하시고요. 어, 지금 신용잔고가 팔조 칠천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어, 어제까지만 해도 구조 원이었는데 굉장히 대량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제일 많이 떨어졌어요, 오늘이. 그러니까 즉 이날 반대매매가, 이날 반대매매가 지금 신용잔고가 뚝뚝 떨어지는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도 회복이 안 된 것들, 반대매매 도저히 못 막, 못 막고 이제 아침에 강제매도 된 것들이, 어, 누적이 되면서 어제 기준으로 팔조 칠천억이니까 이날이네요, 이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어제 기준으로 팔조 칠천억이 됐어요, 신용잔고가. 그러면 이틀 전이니까 이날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대매매가 가장 많이 일어난 거죠. 이날까지도 버틴 것들 어제 구조 원이 됐고, 구조 천억에서 칠 점 사오 떨어졌을 때 구조 천억에서 구조 원이 됐고, 어, 그 다음에 더 떨어지니까 이제 못 버텨낸 거죠. 이거는 어떻게든 버텼다고 해도. 그러니까 팔조 칠천억. 이제는 그 이후로는 반등 상황이기 때문에 더 많이 떨어지기는 쉽지 않을 거고, 오히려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신용잔고는 구조 원까지 다시 반등이 나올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신용잔고를 보이면 어쨌든 대바닥이라고 봐도 크게 뭐 무방, 크게 뭐 우려, 크게 어 이제 뭐 이상한 점은 없어요. 이게 신용잔고 차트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잠깐만요, 이걸 켜고 있는데, 자, 이거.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신용잔고인데 이때가 시월장이에요. 어, 이천팔 년, 이천십팔 년 시월장이고 이때가 이제 지금이고 그거보다 더 내려갔죠. 어쨌든 음, 신용이 보시면은 그 뒤에 회복장이 나와도 쉽게 빠르게 늘어나진 않아요. 신용이 이렇게 V반등으로 늘어나진 않죠. 이렇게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사람들은 신용을 못 써요. 무서워서 쉽게 못 쓸 거고 서서히 뭐 요 정도로 이제 안차, 안정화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나중에 신용이 또 이렇게 올라오면은 또 이렇게 떨어질, 어, 여지가 있겠죠. 근데 요게 보통은 육 개월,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릴 겁니다. 왜요? 요게 신용 만기일이기 때문에. 보통은 신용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쓸 수가 있어서 거기 정도, 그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신용도 반등을 합니다. 보통은요. 그다음에 그래서 뭐, 그래서 뭐 신용을 쓰라 이게 아니라 신용 쓰는 거는 정말, 어, 초보자분들이 할 것은 아니에요. 미수도 마찬가지, 미수는 더욱더 그렇죠. 미수는 그냥 고-, 그냥 쓰면 안 돼요. 미수는. 왜냐면은 기간이 일단 그 완전 scalping day trading 하는 용도로만 쓰는 거지, 미수는 진짜 금방 갉아먹어요. 잘못 들어가면. 그래서 이틀밖에 시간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원래 그냥 당일 매매를 하기 위해 하는 거고, 당일에 레버리지 키워가지고 원래 D 플러스 이 일 결제이기 때문에 그냥 당일에 승부 보는 거고, 미수는 절대 건들지 마시고, 어, 신용도 가급적 지금은 조금 더 안정화 됐을 때, 어, 뭐 쓰-, 쓰시더라도, 저는 안 쓰시는 거를 권장드리지만 쓰시더라도 그렇게 하시고, 어, 그나마 좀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 나는 그래도 너무 돈이 적어가지고 내가 오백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어, 그래도 천만 원어치는 좀 하고 싶다. 그나마 그, 어, 좀 레버리지를, 어, 일으켜야겠다. 진짜 다른 거 내 시-, 미수는 못 쓰겠고 그러신 분들은 스톡 론을 하세요. 스톡 론이 더 나아요. 어, 왜냐면, 어, 일단은 분할 매수 관점에서 볼 때 신용은 일단 증권사마다, 어, 조금 뭐 보이는 게 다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가 합쳐지진 않습니다. 뭐 만 원에 샀다. 그리고 구천 원에 샀는데 이제 신용은 구, 이제 일반적으로 현금으로 사면 구천오백 원에 이제 단가가 맞춰져야지 보이잖아요. 물론 이거와 이거를 샀으면 평균 단가는 그냥 자동으로 구천오백 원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사실상 개인 투자자들은 심리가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만 원에 사고 구천 원에 사가지고 평균 단가가 실제, 실질적으로는 구천오백 원인데 얘 따로 얘 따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구천오백 원이 왔을 때 얘는 그 전에 이미 익절을 하게 되고 보통은 얘는 그냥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평단이 조절이 됐다면 구천오백 원이 왔으면 싹 다 처리를 하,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잘못 샀을 경우, 그런데 신용으로 산 경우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스톡 론이 낫다는 생각입니다. 스톡 론은 사실 안정적으로, 어, 할 수도 있어요. 스톡 론은, 어, 조금 조금씩 예, 그 담보 비율을 맞춰가면서 어, 적립식으로 하면은 스톡 론은 계속 돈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어, 오래전, 오랫동안 연구를 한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은 적절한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해드리진 않아요. 근데 스톡 론은 괜찮습니다. 그나마 어, 꼭 써야 된다 하시면은 스톡 론으로 하시고요. 어, 신용미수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용은 결국엔 반대매매 이번에 터지는 거 보세요. 결국 반대매매로 간다는 거예요. 남는 게 개인 투자의 대부분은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신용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일단, 어, 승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온다고 판단되지 않으면 안 쓰는 게 좋아요. 일단 현금으로 하시고, 어, 다른 거는 뭐 오늘 뭐 특별하게 볼 게 없었습니다. 어, 다른 거는 뭐 수급이 오늘 너무 개인들이 많이 집중돼 있어가지고 사실 매매하기도 조금 그랬고, 어, 그냥, 어, 많이 떨어져 있는 것들 편안하게 그냥 올라오는 상황 보는 게 나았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의 반등장에서는 일찍 자르면 나중에 아, 왜 그때 그냥 내가 왜 잘랐을까 이 생각을 더 많이 하실 겁니다. 어, 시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죠. 시월 달에도 아무 종목이나 봤을 때, 어, 뭘 볼까요? 아, 그냥, 음, 자, 지금 잠시만요. 그래. 아무 종목이나 좀 놓고 볼까요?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시월 폭락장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잖아요. 그냥 거래 없이. 거래 없이 뚝뚝 떨어졌단 말이에요. 거래가 터지지 않은 거는 반등 나온다고 했죠. 근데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게 반등이 나온다고, 지금 실질적으로 반등이 삼 일차죠. 어, 그렇죠? 삼 일차 올라온 플러스로 바뀐 게 삼 일차란 말이에요. 그럼 이날이랑 마찬가지인데, 자, 첫날 반등 나와서 아이고 나 이거 뭐 여, 내가 여기서 가지고 있는데, 음, 여기서 가지고 있는데 아이고 나 이거 보면 잘라야겠다. 아이고 여기서 잘라야겠다. 여기서 잘라야겠다. 이거 다 소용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나고 나면은 나중에 그냥 갖고 있는 사람이 더 낫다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그때 그냥 최저점을 잡았었는데 이, 이, 이 천구백오십에 근처에 잡았는데 아이고 이천, 이천 원, 이천백 원에 왜 잘랐을까? 그냥 갖고 있었으면은 두 배인데, 응? 두 배 올라가는 종목을 말이야. 아이고 최저가에 갖고 있어서 내가 딱 한 두어 달만 갖고 있었으면은 어? 내가 지금 오백만 원 들어간 거 오백만 원 그냥 버는 건데 내가 그거를 한 오만 원 먹고 팔아버렸네. 이런 생각이 들게 되실 겁니다. 항상 대폭락장을 겪으면 그런 그 시기에는 몰라요. 이날만 딱 놓고 보면은 몰라요. 아, 이거 가겠어? 응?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아니 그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부터 이런 브이 반등이 나와서 가는 거죠. 응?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슬금슬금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 쉽게 버리지 마세요. 그런 것들이, 어, 나중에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은 폭락장을 보신 분들은 거래 없이 떨어지는 종목에 대해서 어, 이걸 노려가지고 뭐 저점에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돈이 자금이 좀 넉넉하신 분들에 한해서 할 수 있는 거지만, 어쨌든 어, 물론 그게 쭉쭉 올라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아까 제가 저번에 통계학적으로 말씀드렸듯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선에는 들어오면 저점 대비, 최저점 대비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오면 또 단기 고점이 형성돼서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 정도 라인까지는 일단 전체적으로 그거 보고, 그렇게 안 나오는 종목들은 그렇게 나온 종목이 먼저 매도가 되면 그걸 가지고 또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걸, 어, 하나가 나오면은 그냥 어설픈 건 좀 잘라내든지 아니면 또 다른 종목을 치료해 나가든지 이런 거는 그때 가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급하게 아등바등, 어, 이리 탔다 저리 탔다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직장인 기준으로는요. 어, 가만히 놔뒀을 때 그게 지금 아 그래 이건 두 배는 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 전에 올라오면서 판단을 하시는 게 낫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뭐, 어, 정말 어제가 조금 이제 옵션 만기일에, 어, 굉장히 볼 게 많은, 어, 공부할 게 많은 또는 얘기할 거리가 많은 날이었고, 오늘은 뭐 그냥 하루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냥 다음 주를 준비하는 그냥 편, 편안한 하루가 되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그냥 짧게 마치도록 하고요. 어, 주의할 점 하나는 일단 대국민 문자주가 굉장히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게 대국민 문자를 뿌려가지고 성공, 돈을 번 그 장난질을 하는 사람들이, 매집을 해서 장난질을 하던 사람들이 돈을 좀 번 거예요. 번 사람들이 많, 많기 때문에 계속 시도를 할 겁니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에스엔텍, 에스엔텍이 좀 또 올라가고 있죠. 샘포처럼. 언제 끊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 그 다음이 이제 에스모, 에스모, 에스모가 오늘 어제 해가지고 나오기 시작했고, 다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그게 고점이든 저점이든 그냥, 어, 뭐 보세요. 뭐 저점에서 나왔다고 해도 올라가지 않고 뚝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리드는 아직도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반등장 소용없어요. 이런 거는. 반등장이 뭐야? 그냥 내려가잖아요. 그냥 얘는 끝난 거예요. 끝난 거. 리드라는 종목은 이제 거의 저번에도 한번 끝났지만 이제는 거의 뭐, 어, 앞으로 제일 힘든 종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대국민 문자주는 항상 매도를 위한 문자다라고만 생각을 하세요. 샘코가 이렇게 오늘 뭐 상한가급으로 반등 나왔는데 그 전에 얼마나 많이 떨어졌어요. 언제 어떤 사고가 터질지 몰라. 다 해먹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거래가 많이 터지긴 하네. 이런 것들은 단기 리바운딩은 주긴 하겠네요. 근데 어쨌든 떨어진 위치를 보세요. 삼만 원대에서 떨어졌잖아요. 삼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떨어진 거야? 칠천 원대까지 떨어진 거잖아요. 어, 지금 에스엔텍이 지금 이 구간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에스엔텍이 지금 한 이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 얘도, 어, 문자주로 지금 문자주로 지금 올라와서 굉장히 올라왔죠. 문자주, 문자가 여기서부터 뿌려졌는데, 어, 샘코처럼 더 보여주긴 하는데 얘도 꺾이면은 굉장히 무섭게 꺾일 수 있는 종목이 앞으로, 앞으로. 그러니까 음, 조금 먹으려다가 크게 손실 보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저런 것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종목도 많은데 왜 앞으로 전망이 무조건 떨어지는, 전망이 떨어지는 종목에 어, 굳이 지금 덤빌 필요는 없잖아요. 뭐 잠깐 올라가더라도 전망 나중에 삼 개월 뒤 폭망할 수 있는 종목, 이 개월 뒤 폭망할 수 있는 종목을 지금 들어가서 뭐해요. 그렇죠? 전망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저 멀리 갈 수 있는 종목에 접근하기도 바쁜데 그 돈이 한정돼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뭐 요 정도 뭐 별로 이렇게 말씀드릴 내용 많이 없고요. 오늘 뭐 희토류들 많이 움직였는데 또 그 갭음봉 갭 떠가지고 음봉 많이 내려온 것들 대부분이죠. 유니온 같은 거. 어, 야, 먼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들어간 게 아니면은 사실 따라잡는 거는 당일에 음봉 맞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올라가는 것들만 지금 눈에 띄어서 보이는 거지 사실상 내려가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어, 그래서 미리 잡은 거 아니면은 뭐 크게 의미 두지 마시고요. 어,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도 어떤 섹터에 다 하나씩 다 돌고 돌 겁니다. 어, 인공지능도 한번 움직일, 제대로 움직일 때가 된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순환할 거예요, 반등장에서는. 그러니까 너무, 어, 이게 마음을 졸이지 마시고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고, 어, 적어도 지금보다 한 달 뒤가 낫다라는 관점을 가서 유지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뭐 종목 하나가 오늘 좀 눈에 띄는데, 어, 후성이 오늘 굉장히 거래가 많이 나왔어요. 어제 오늘. 어, 지난번에도 많이 나왔지만 지난번에 섹터 전체가 움직였던 거고 지금은 어, 유별나게 후성에만 지금 집중이 돼 있는데, 어, 무슨 뭐 내용이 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은 다음 주에 어, 굉장히 크게 변동을 주거나 아니면 거래가 연속적으로 좀 많이 터지거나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뭐 분할로 접근을 해서 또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있을 거니까, 어, 그러기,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지금 거래가 이틀 동안 삼성전자를 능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음, 거래, 거래량이, 거래 대금이 지금 이틀간 얼마야? 오늘이 오천억이고 어제가 더 나왔으니까 어제가 한 칠천, 한 일조 이천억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를 이틀 동안 능가하고 시, 시장 전체에서 일 등을 차지했어요. 거래대금이. 어, 관심 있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으로도 굉장히, 어, 움직임이 거래가 많을 거예요. 많고, 어, 또 시간에 만약에 빠진다 하면 월요일에도 좀 또, 어, 기회가 있을 거고, 하여튼 요거는 움직임 한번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이 정도 오늘 살펴볼까요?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